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천 골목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여기가 바로 인천 화수 만석 해안 산책로라는 곳입니다. 가까운 곳은 인천역에서 걸어서 한 삼십 분 거리입니다. 한번 쭉 주변 풍경 본 다음에 한번 이 산책길, 이 옛날 배, 오래된 배라든가 이런 거 보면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예, 주변 풍경은 이렇습니다. 예, 아줌, 아주머니들이 쑥 캐고 계세요. 쑥, 쑥 캐고 계시네. 예, 우리는 한번 이 길 따라가면서 한번 옛날 이 바다와 그리고 옛날 배들 한번 구경해 보시죠. 어우, 이 배 보세요. 엄청 오래된 배예요. 지금은 사용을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앞쪽에는 보니까 이 배, 배의 무덤이야. 쉽게 말하자면 배 무덤. 한번 좀 가까이 가서 보고서 잠시 후에 또 배 한번 보시죠. 이 풍경은 이제 배들이 다 해체된 모습들, 배의 무덤, 배의 무덤이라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코끼리차 있네, 코끼리차. 네, 요 배 한번 보시죠. 요 배가 좀 특이하네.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사용 안 하는 배 같아요. 보니까 배 속이 아주 그냥 다 보이네. 저 엔진 이런 기계장치들 있잖아요. 참, 이런 고철 덩어리가 배 바다에 뜬다는 게 진짜 신기해요. 엄청난 무게가 나갈 텐데 이런 게 어떻게 떠다니는지 참 신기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 다리를 이렇게 지나가서 저리 들어가서 작업을 하는 거죠. 자, 어, 코끼리차 엄청 크네. 코끼리차. 그러니까 이런 배는 바지선 같아요. 바지선. 뭐 이렇게 여기다가 뭘 올린다든가, 기계 같은 걸 올린다든가, 또, 또 다른 배를 막 올린다든가, 뭐 이런 바지선. 어, 코끼리차 궤도 봐요, 궤도. 바퀴. 인천은 보면 이렇게 화려한 여행보다도 이렇게 골목 구석구석 이런 데 찾아다니면은 이런 좀 특이한 풍경들을 보는 게 인천 여행의 매력이기도 해요. 네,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쭉 보시죠. 바지선과 배와 코끼리차. 이제 바다가 다 갯벌이죠. 여기까지 물이 안 들어오는 건지 아직 밀물이 더, 물이 더 강하게 들어와야지 아무리 물이 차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갯벌 냄새 엄청난 게 아주 약간 비릿하면서도 그런 갯벌 냄새 있죠. 아, 배들 이렇게 보니까 참 인상적이네요.
보니까 낚싯배네, 낚싯배. 고기 잡는 배가 아니라 낚싯배. 낚싯배 여러분들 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러 명 하면 열 명, 뭐 이십 명 이렇게 모이면은 일 인당 n분의 씩 얼마 내고서 선주한테 내고서 이제 이 배 타고서 가서 이제 바다 한가운데 가서 우럭도 잡고 뭐 도다리도 잡고 뭐 광어도 잡고 이제 그러는 거죠. 야, 이 배들은 완전 골동품이네. 이 배들은 모르겠어요. 사용이 안 되어지는 배 같기도 하고, 방금 본 배들은 다 사용되어지는 배인데 요게 모인 배들은 폐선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어우, 완전 엄청난 골치덩, 아니 골치가 아니라 <laughs> 고철덩어리, 고철덩어리입니다. 고철덩어리. 진짜 집도 오래되고 배도 오래되고 보면 그래도 옛날 게 재밌어요. 보면은 사용할 수 없는 물건이랄지라도 옛날에 그런 세월이 느껴져요. 배한테도 그런 옛날 집처럼 그런 세월이 느껴지네요. 오, 이 배는, 이 배들은 엄청 커요, 배가. 우리 인간이 보면 이제 배는 말 그대로 물고기를 형상화, 물고기를 모방해서 만들었다고 봐야겠죠. 잠수함은 고래를 모방해서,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러잖아요, 잠수함이. 그리고 새는, 비행기는 새를 보고 만든 거죠. 그런 게 보면 재밌어요. 어떻게 보면 인간은 이 자연의 모든 거를 모방하는 그날까지 과학이 꾸준히 발달할 겁니다. 네, 풍경 한번 쭉 보시죠. 여기도 네 대의 배가 나란히 있네. 햇빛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 이게 어쩐지 좀 우리나라 배 같지 않더라 했어요. 한자가 써있네. 제가 좀 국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 맞나 모르겠지만 지금 햇빛 때문에 모르겠는데 빨간 국기 보이시죠? 중국 국기 같아. 중국 국기. 중국 국기. 한자도 써있고요. 그쵸? 중국 배네. 어쩐지 좀 스타일이 좀 왕서방 냄새가 나는 것 같더라 했어요. 우리나라 배가 이렇게 안 생겼죠. 예, 보니까 확인해보니까 중국 배예요. 중국 배. 야, 중국 배는 좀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는 되게 헐, 아까 봤던 거 있잖아요. 좀 폐선 같은 거. 그것도 다 중국 배 같아 보니까. 중국 배라 역시 왕서방 냄새가 나죠. 예, 지금 밀물인지 썰물인지 모르는데 물이 여기까지 들어와 있어요. 보니까. 이 앞에도 배 만드는 공장에 배 만들고 있어요. 예, 방금 전까지는 인공적인 경관이 많았다면 자연 경관이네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바로 인천, 인천역에서 가까운 화수 만석 부두 해안 산책길입니다. 아휴, 산책길이긴 한데 아무래도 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장 냄새 같은 게 나요. 상쾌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도 한 번쯤 와서 구경해 볼 만해요.
예, 우리 아까 지나온 풍경 한번 보시죠. 아까 왕서방 배들 저쪽 쭉 나란히 있죠. 아, 안개가 좀 껴있긴 해도 그래도 볼만합니다. 앞에 배도 막 다니고 있고, 저 앞에 아파트 보이시죠? 영종도입니다. 영종 하늘도시 아파트들이 아주 많이 올라와 있죠. 아, 사람들은 뭐 어디 가면 출렁다리다 보다 스카이워크다 막 올라간다고 하시는데, 이거라도 한번 저는 아쉬워서 올라가야겠는데, 이건 스카이워크라고 해야 될지 그라운드 워크라고 해야 될지 아주 낮은 곳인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라도 한번 만끽해야죠. 출렁다리라든가 스카이워크 아니죠. 스페이스 워크 같은 건 어디 포항 쪽인가요? 엄청 멋있죠? 네, 한번 <laughs> 스페이스 워크인지 그라운드 워크인지 아주 그냥 한 이 층 정도 되는 다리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또 모르겠네요, 위에서 보면은. 네, 이렇게 보면 마치 아주 바다하고 가까워서 좀 걷는 느낌이 좋죠. 네, 여러분, 스카이워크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그래봐야 이 층밖에 안 돼요. 네, 경관 한번 쭉 보시죠. 그래도 뭐 이 층이라고 또 공기가 좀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앞에 이렇게 바지선 이렇게 있네요. 그쵸? 코끼리 차가 있고. 네, 아까 지나온 거 보시죠. 배들. 저쪽 배들 쭉 있고요. 여기 뭐 대단한 구경거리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좀 특이하면 재밌는 풍경이긴 해요. 어, 인천 사람도 여기는 아마 모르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저같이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나 이렇게 하나씩 찾아서 오는 거. 저도 처음 왔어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인천에 오십일 년째 살고 있는데도 인천 토백입니다. 근데도 처음 봤어요. 이런 풍경은. 처음, 처음 온 거죠. 세계에서 가장 큰 화분. 오, 화분 엄청 커요. 오, 큰데요, 화분이. 예, 오늘 이렇게 한번 인천역에서 가까운 화수 만석 해안 산책로 구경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